방탄소년단 네 명 멤버군 복무 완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전역. 방탄소년단 BTS의 이 년 반에 걸친 군백기 군대 공백기가 마침내 종료를 앞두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과 십일일 총 네 명의 멤버가 연이어 전역하며 K-팝 역사상 가장 주목받는 군 복무 완료 사례를 기록하게 된다. 이는 단순한 아이돌 그룹의 복귀를 넘어서 한국 대중문화산업과 국가 경제에 미칠 파급효과, 그리고 한국 사회의 병역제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는 역사적 사건으로 평가된다. 개별 멤버 복무 현황과 전문 분야별 배치. RM 김남준의 군악대 복무와 음악적 전문성 활용. 알엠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입대 후 강원도 화천군 소재 육군 제십오 보병사단 군악대에서 복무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전역 예정이다. 그의 군악대 배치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한국군의 전문 인력 활용 정책의 대표적 사례로 볼 수 있다. 알엠은 기초 군사훈련에서 최정예 훈련병으로 선정되어 표창을 받았으며 이후 색소폰 연주자로 활동하고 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알엠이 이천이십사 년 팔월 화천 토마토 축제에서 약 이십 분간 색소폰 독주 공연을 펼쳤다는 사실이다. 이는 현역 복무 중인 연예인이 공식 행사에서 실력을 선보인 매우 드문 사례로 군 내에서도 그의 음악적 재능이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진의 전역일에 직접 색소폰으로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를 연주하며 마중을 나간 에피소드로 이는 멤버 간 우정과 음악적 연대감을 상징하는 장면으로 기록되었다. 뷔 김태형의 특수임무대 에스디티 복무와 군사경찰 전문교육. 뷔는 알엠과 동일한 날짜에 입대했으나 완전히 다른 경로를 선택했다. 그는 육군 수도방위사령부 특수임무대 에스디티에 지원하여 합격한 후 현재 강원도 춘천 육군 제이 군단 쌍용부대에서 군사경찰 특수임무대원으로 복무 중이다. 에스디티는 대테러 사태 초동조치, 군 내부 요인 브이아이피 경호, 특수작전 등의 고도로 전문화된 임무를 수행하는 부대로 일반적인 현역 복무와는 차별화된 고강도 훈련과 임무를 요구한다.
뷔가 공개된 사진에서 대테러복을 착용한 모습은 그가 받은 전문 교육의 수준을 보여준다. 군사경찰 특수임무대는 삼 주간의 별도 교육과정을 거쳐 배치되며 이는 일반 보병과는 완전히 다른 전문성을 요구하는 분야이다. 뷔의 이러한 선택은 연예인이라는 신분을 뛰어넘어 군 복무에 대한 진지한 접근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된다. 지민과 정국의 제오보병사단 복무와 열쇠부대의 역사적 의미. 지민과 정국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동반 입대하여 경기도 연천 소재 육군 제오보병사단에서 복무하고 있다. 제오보병사단은 열쇠부대라는 상징명을 가진 역사적 부대로 한국전쟁 당시 피해 능선 전투와 가칠봉 전투에서 큰 전과를 올려 이승만 대통령으로부터 천하무적 사단이라는 칭호를 받은 명문 부대이다. 특히 지민은 신병교육 수료 시 훈련병 중 종합 일 등을 차지하여 최우수 훈련병 표창을 받았으며, 이는 연예인의 군 복무에 대한 기존 인식을 완전히 뒤바꾸는 성과로 평가된다. 흥미로운 점은 이들이 복무하는 제오보병사단에는 이미 먼저 입대한 진이 조교로 근무하고 있어 BTS 멤버 세 명이 동일한 부대에서 함께 군 생활을 했다는 사실이다. 정국은 최근 팬 커뮤니티를 통해 전역을 앞둔 복잡한 심경을 전하며 조급하고 기대되고 조금은 불안하다는 솔직한 감정을 표현했다. 이러한 진솔한 소통은 군 복무 중인 연예인의 실제 경험을 보여주는 귀중한 자료로 기록되고 있다. 전략적 입대 시기와 소속사의 장기적 계획, 단계별 입대 전략의 배경. 방탄소년단의 입대는 무작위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치밀한 계획하에 진행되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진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제이홉, 같은 해 구월 슈가, 십이월 알엠비 지민 정국 순으로 입대가 이루어졌다. 이러한 시차를 둔 입대 방식은 그룹의 완전한 공백을 방지하고 각 멤버의 솔로 활동과 그룹 콘텐츠 제작을 위한 시간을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천이십삼 년 멤버 전원이 소속사와 재계약을 맺으며 이천이십오 년 완전체 컴백을 공식 예고했다는 사실이다. 이는 케이팝 역사상 최장기간의 그룹 공백을 감수하면서도 장기적 비전을 제시한 전례 없는 사례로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성숙도를 보여주는 지표로 해석된다.
군백기 중 콘텐츠 전략과 지속적 영향력 유지. 군백기 동안 방탄소년단은 공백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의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다. 미리 준비된 솔로 앨범과 프로젝트들이 차례로 공개되었으며 이들의 기록은 오히려 더욱 높은 수준으로 갱신되었다. 이는 한국 대중문화 콘텐츠의 글로벌 영향력이 개별 아티스트의 물리적 부재를 뛰어넘을 수 있음을 증명한 사례로 평가된다. 경제적 파급 효과와 문화적 의미. 천문학적 경제 효과 전망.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의 추산에 따르면 방탄소년단 콘서트 한 회당 경제 파급 효과는 최대 일조 원 규모에 달한다. 이는 단일 문화 콘텐츠가 창출할 수 있는 경제적 가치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수치로 방탄소년단의 완전체 복귀가 한국 경제에 미칠 긍정적 영향을 예측해야 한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 일부터 시작되는 데뷔 십이 주년 기념 BTS 페스타는 이러한 경제적 기대감이 현실화되는 첫 번째 무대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십삼 십사 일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제이홉의 앙코르 콘서트에 멤버 전원이 참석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전 세계 팬들의 관심이 한국으로 집중되고 있다. 한국 병역제도에 대한 사회적 담론 형성. 방탄소년단의 군 복무는 한국 사회의 병역 의무에 대한 인식 변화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군 면제 논란이 제기되었을 때 멤버 전원의 자진 입대 결정은 많은 이들의 박수를 받았으며 이는 한국 사회에서 병역 의무의 보편성과 공정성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더욱 의미 있는 것은 이들이 군 복무 중 보여준 모범적 태도와 전문성이다. 알엠의 최정예 훈련병 선정, 지민의 최우수 훈련병 표창, 뷔의 특수임무대 선발 등은 연예인의 군 복무에 대한 기존 편견을 불식시키는 실증적 사례들이다. 글로벌 팬덤과 문화 외교적 함의. 전 세계 아미 아르미 네트워크의 동원. 방탄소년단의 전역을 앞두고 전 세계 팬덤 아미들의 대규모 축하 행사가 계획되고 있다. 과거 BTS 페스타에 많게는 사십만 명의 인파가 몰렸던 사례를 고려할 때 이번 완전체 복귀는 한국 관광산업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소속사는 전역 당일 안전사고 우려를 이유로 현장 방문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지만 이러한 요청 자체가 예상되는 관심의 규모를 반증한다.
특히 각 전역 장소가 공간이 매우 협소해 안전사고가 우려된다는 공식 발표는 일반적인 연예인의 전역과는 차원이 다른 사회적 관심도를 보여준다. 미래 전망과 완전체 활동 계획. 이천이십오 년 말, 이천이십육 년 초 완전체 컴백 전략. 하이브 측은 이천이십오 년 완전체 활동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공식 발표했으며 구체적인 일정은 올해 말 또는 내년 초 확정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는 단순한 복귀가 아닌 새로운 챕터의 시작을 의미하며 약 삼 년간의 군백기를 통해 축적된 개별 역량과 경험이 어떻게 시너지를 창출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슈가의 유월 이십일일 사회복무 소집 해제까지 고려하면 방탄소년단의 진정한 완전체 활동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된다. 이는 케이팝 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방탄소년단 네 명 멤버의 유월 전역은 단순한 군 복무 완료를 넘어서 한국 사회와 문화에 다층적 의미를 갖는 역사적 사건이다. 이들이 보여준 모범적 군 복무는 연예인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으며 동시에 한국의 병역제도에 대한 긍정적 인식 확산에 기여했다. 경제적으로는 최대 일조 원 규모의 파급 효과가 예상되며 문화적으로는 케이팝의 글로벌 영향력이 한 단계 더 도약할 기반을 마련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시작될 완전체 활동은 한국 대중문화의 새로운 황금기를 열 것으로 기대되며 이는 국가 차원의 소프트파워 강화에도 중요한 기여를 할 것으로 전망된다.